예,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별밤지기 트레이더 J입니다. 네, 아까 저녁 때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예, 지금 시장 흐름이 조금 바뀌었어요. 어, 일단 저는 수익 마감을 해, 했습니다. 예, 롱 포지션 정리했고요. 예, 롱 포지션 정리했고 어, 지금 음, 팔백사십 퍼센트대 예, 수익 마감한 상태예요. 예, 그리고 예, 숏 포지션, 예, 숏 포지션 주문을 넣은 상태입니다. 어, 영어 스펠링 맞나 모르겠네요. 숏, 어, 요거 있네. 알티, 예, 요거 있네요. 자, 영어를 안 쓰다 보니까 <laughs> 점점 까먹습니다. 자, 일단 음, 시장 흐름이 제가 봤을 때 지금 테더 가격이 지금 빠지고 있거든요. 예, 조금 더 빠질 걸로 보이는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지 지금 차트 움직임이 조금 음, 뭐라 해야 되지? 지금 제가 예상한 라인이 여기였죠. 예, 근데 아마도 테더 가격에 따라서 우리나라 가격은 변동이 된다라고 말씀을 항상 들었어요. 이, 이게 이제 환율이 적용되는 겁니다. 이 환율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지금 숏 포지션, 어, 롱 포지션 정리가 이 여기 라인인 것 같아요. 지금 이 고점 뚫자마자 제 포지션이 정리가 됐어요. 딱 한 틱 위에다가 매도 주문을 넣어놨었단 말이에요. 예, 근데 그러고서 지금 제 주문이 체결되고서 그 찍어주고 살짝 올렸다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지금 선물 시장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제가 봤을 때 지금 이제 숏 포지션 주문을 넣어놨단 말이에요. 이 요거보다 틱이 조금 더 높습니다. 이 아마 요 고점 정도 자리 될 거예요. 음, 여기서부터 지금 눌릴 거라고 보고 있는 중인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이 지금 여기 이 고점서부터 그냥 눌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장은 일단 간단하게 예, 요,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엑스알피가 지금 고점을 지금 뚫어주는 상태인데 지금 매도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게 더 튀어줄 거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지금 이전에 요 고점을 뚫을 거라고 봤는데 지금 이 고점에서 움직임이 지금 주문이 체결이 된 상태예요. 시장 움직임이 조금 더 아래쪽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테더 가격이 아마도 조금 밀리는, 예, 밀리는 중이죠. 예, 밀리는 중인데, 음, 예, 더 밀릴 거로 보이고 있어요, 지금. 자, 그래가지고, 음, 자, 엑스알피도 지금 매도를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조금 번복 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예, 왜냐면은 시장 흐름이 이전에 영상을 찍어 올려 드릴 때는 이거보다 여기 이상으로 칠 거로 보고 있었어요. 예, 근데 지금 제 음, 매수 포지션 정리가 여기 구간에서 나갔어요. 예, 이 말은 우리나라 환율 적용하면은 지금 환율이 더 빠지는 중이어서 조금 더 아래쪽에서, 예, 아래쪽에서 지금 체결되는 상황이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리플도 형님, 리플 형님들이 아마도 요 사이에서 매도를 꺾어 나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물론 뭐 여기보다 이 영상이 오픈됐을 때 여기보다 더 높은 구간에 형성돼 있으면 더 좋은 상황이고요. 그게 아니시면은 음, 여기 고점, 예, 고점에서, 예, 고점 이상에서 삼천팔백오십 원 이상에서 예, 물량 정리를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지금 예, 삼천팔백오십 원 이상에서 예, 사파사파 하시는 분들은 예, 매도 예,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좀 급하게 올려드려서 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릴게요. 예, 지금 새벽 시간이라 예, 저도 지금 좀 애매하네요. 아이고, 뭐 여기서 더 제 예상과 다르게 조금 더 올라가 주면은 이전 예상대로 가주면 좋겠지만 지금 주문이 방, 좀 아까 체결이 됐어요. 한 삼십 분 전에 체결이 된 상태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한 십오 분 정도 지켜봤는데 이 십오 분에서 이제 삼십 분 넘어가는 사이에 영상을 찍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laughs> 자, 지금 시간도 밤 열두 시라 예, 제가 항상 설명드렸죠. 예, 여러분들이 차트를 안 보는 시간에 변동성을 줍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 분들 입장에서 되게 매매하기가 사실 코인 매매가 음, 조금 어느 정도 운이 따라줘야 돼요. <laughs> 자, 그래요. 예, 어쨌든 뭐, 뭐 또 저 같은 사람도 있으니까요. 예, 저 같은 사람도 있으니까 예, 뭐, 예, 제가 이제 모니터링을 어떻게 보면 대신 해주고 있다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영상 체크를 좀 해주셔야 되는 상황이라, 아이고, 자, 그래요. 예, 좀 급하게 좀 올려드려서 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릴게요. 뭐, 하지만 이제 제가 차트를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저도 보고서 예, 판단하고서 예, 판단하는 시간도 좀 필요할 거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laughs> 자, 이 영상을 또 많이 못 보실까봐 좀 걱정이 좀 되네요. 예, 자, 어쨌든 뭐 어쩔 수 없죠 뭐. 예. 자, 일단 뭐 여기 이전에 영상을 차라리 안 올렸으면 좋았을걸 <laughs> 하는 생각이 지금 많이 듭니다. 예, 지금 형님들이 좀 빠르게 움직였어요. 지금 숏포지션 주문이 체결됐습니다. 방금 전에. 아이고, 자, 지금 어디까지 시장이 빠질지는 아직 나오지 않은 상태예요. 이 시간이 좀 있어야 됩니다. 예, 아마도 조금 지나면은 예, 나올 거예요. 예, <laughs> 아마 다음 영상에서 시장 어디까지 빠질지 예, 예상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주문 체결되자마자 수익권 안에 들어가기 시작했거든요. 예, 이 말은 지금 아마도 밑으로 눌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에 올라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종목들 잘 가고 있어서 예, 여러 가지 뭐 다른 종목들도 보실 텐데 예, 눌릴 자리니까 <laughs> 예, 제가 볼 때 이제 제가 이제 틀리는 경우의 수도 분명 있죠. 예, 하지만 음, 네, 그래요. 자, 일단 영상을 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예, 여기 고점 이상에서 예, 매도 주문 예, 빠르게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도 이 영상 지금 앞자리 앞에 전문가님들이 없어요. 지금 예, 이전에 한 시간 전에 올라온 영상이라 음, 아마도 그냥 그냥 바로 올릴 거예요. 바로 올릴 거고, 예, 영상 오픈되면은 예, 저도 바로 주문 정리해서 예, 매도 정리할 겁니다. 예, 지금 매도 제가 삼천팔백오십 원, 예, 삼팔오공 이상에서 예, 빠르게 정리해 보시자라고 영상 올려드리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저도 영상 오픈되면 바로 매도 주문 예, 수정할 거라서 예, 그러면은 아마 바로 영상 보실 때쯤 저는 이미 체결이 됐을 수도 있어요. 예, 수익 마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파사파 하시는 분들은. 자, 그리고 음, 중장기 하시는 분들은 예, 목표가 신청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예, 그리고 구독은 예, 리플 외 종목 지금 되게 많이 종목들 나오고 있어요. 예, 이쪽 이전에는 제가 이쪽 신청하셔봤자 늦게 나갈 거다라고 설명드렸어요. 예, 그 이제 이쪽으로 신청하실 분들은 예, 지금 괜찮습니다. 예, 신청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리플 외에 종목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으로. 자, 그리고 리플 실시간은 예, 리플 실시간은 예, 리플로 승부 본다. 나는 중장기와 단기 다 끌고 간다. 예, 하시는 분들 이 사팔사팔 타청을 예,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는 예, 서비스입니다. 자, 이쪽으로 영상 혹시나 예, 놓치시는 확률이 좀 높으신 분들, 좀 바쁘신 분들이겠죠. 예, 그런 분들은 예, 이쪽으로 신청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저도, 저도 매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자, 영상 최대한 빨리 해가지고, 왜냐면은 이 타이밍을 놓치면은 영상이 올라가는 타이, 타이밍에 저도 매도 주문을 수정할 거라서, 왜냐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예, 저는 구독자님들과 같이 가는 포지션을 취할 거다라고 설명드렸어요. 제, 제가 뭐, 음, 저 같은 경우 원래대로라면 리플 종목을 웬만하면 잘 거래를 안 합니다. 예, 남들이 거래하는 종목을 잘 거래 안 해요. 예. <laughs> 자, 아무튼 음, 거래대금이 너무 높으면은 잘 안 한다는 뜻이죠. 제가 설명드렸어요. 저는 수익률 순으로 보지, 예, 거래대금 순으로 보질 않아요. 자, 하지만 이제 누군가에게 추천을 할 때는 예, 거래대금 순으로 봅니다. 예, 남들이 많이 하는 종목 안에서 예, 들어가서 하면은 더 쉽기, 쉽긴 해요. 예. 자, 하지만 이제 수익, 수익률이 많이 날 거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예, 잡주들이 훨씬 수익 내기는 좋아요. 수익률을 높게 노린다는 전제가 깔리면요. 자, 그래요. 자, 일단은 예, 빨리 영상 끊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래 약간 십 분은 넘겨야 되는데 일단 끊을게요. <laughs> 자, 또 번복해서 죄송해요. 예, 하지만 시장 흐름이 지금 바뀌었기 때문에, 예, 바뀌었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다시 올려드리는 겁니다. 자, 음, 너무 이 번복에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이, 이 노력을 좀 가상, 아, 노력이 가상하구나 너가, 예, 이런 느낌으로 좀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그래요. 예, 저도 수익을 챙기려면은 빨리 영상을 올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천팔백오십 원 이상에서 물량 정리 각자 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삼천팔백오십 원에 주문 넣을 거예요.
예, 그러면 시장가로 체결이 될 거고 아마도 영상이 오픈되는 시점이 예, 제 수익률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영상을 빠르게 보시는 분들만 예, 수익을 챙겨가실 수, 조금 더 예, 빠르게 챙기실 수 있을 거고요. 자, 각자 예, 제가 봤을 때 웬만하면 영상 보시면은 그냥 정리 사파사파 하시는 분들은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단기, 단기예요. 단기. 예, 중장기는 매도 나가는 거 아닙니다. 예, 꺾이든 말든 목표가 잡고 가세요. 자, 사천삼백칠십오 원, 예, 여기 잡아드렸지만, 예, 이 이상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예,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제가 예, 대략 얼마 정도 갈 건지 예, 넌지시 흘려드릴게요. 목표가 신청 안 하셔도 예, 제가 무조건 챙겨 가실 수 있게 예, 해드리니까 예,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래요. 저는 이만 영상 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밤에 또 올려드려서 죄송하고요. 예, 시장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에 예, 또 어쩔 수 없이 올려드리는 거니까 예, 그냥 노력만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별밤치기 트레이더 제이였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